안녕하세요. 면역닥터 서재건 원장입니다. 앞선 영상에선 암 환자가 하지 않는 질문에 대한 저의 생각을 피력한 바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Why 질문이라고 합니다. 문제의 근원을 들여다보고 해답을 찾으려 할 때 유용한 질문입니다. 현재 암 치료의 문제는 근본을 탐구하는 Why 질문, 암은 왜 생길까 대신에 How 질문, 어떻게 하면 암을 소멸시키거나 줄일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했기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암을 소멸시키거나 줄이기 위한 의료계가 찾은 방법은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입니다. 이런 치료법은 매우 공격적이고 파괴적입니다. 지난 100년간 전 세계의 수많은 암 환자는 이런 치료를 받다가 고통스럽게 죽어갔습니다. 암에 대한 근원적 질문은 암은 왜 생길까입니다. 그리고 현대의학계는 이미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암은 암 유전자의 발현 때문에 생깁니다. 암 유전자는 정상 유전자의 돌연변이에 의해서 생깁니다. 그리고 암 유전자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발암인자들도 대다수 밝혀졌습니다. 과학계는 정상 노화에서는 무작위 우연에 의한 돌연변이가 생긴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특별한 발암 원인이 개입된 경우에는 특정 암 유전자 돌연변이 위험성이 커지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의 생각은 무작위 우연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반드시 인과관계가 존재합니다. 아직 과학계가 모를 뿐 환자 개인의 유전자 감수성 혹은 체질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암은 왜 생길까라는 Why 질문에 대한 대답은 유전자의 돌연변이에서부터 찾아 나서면 됩니다. 면역세포가 건강할 때는 유전자의 돌연변이 혹은 유전자 이상이 생기더라도 면역세포가 돌연변이 유전자를 잘 제거합니다. 그런데 면역세포가 노화하거나 혹은 시스템이 고장나거나 면역력이 현저히 저하되면 돌연변이 유전자를 방치하게 됩니다. 면역세포의 통제를 받지 않는 동안 돌연변이 암 유전자는 암세포를 발생시키고 더 성장시킵니다. 더 나아가 이웃 조직을 침입할 수 있게 되고 먼 곳으로 전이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게 됩니다. 따라서 암치료 방법은 암 유전자와 암세포를 찾아 죽일 수 있는 면역세포의 노화를 막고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암세포의 발생, 성장, 전이를 막으려면 암세포가 똑똑해지고 강력해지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면역세포를 스마트하고 파워풀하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how 질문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장기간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아 부신 기능이 저하되면 신진대사에 이상이 생기고 면역세포도 약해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 과음, 과로, 불면을 피해야 합니다. 대신 푹 쉬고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고 숙면하고 적절히 운동하며 건강한 대인관계를 즐기면 면역력은 자연히 올라갑니다. 건강한 부신을 오래오래 유지하려면 균형적인 삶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발암물질에 장기간 노출되면 더 많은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따라서 적어도 1급, 2급 발암물질을 파악하고 적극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암 환자가 되면 가장 강력한 1급 발암물질에 더 많이 노출됩니다. 세포독성 항암제, 방사선 치료제와 검사용 시약이 1급 발암물질입니다. 여성 호르몬 억제제도 1급 발암물질입니다. 최근에 코로나 백신 접종 때문에 순하던 암세포가 공격적으로 바뀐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코로나 백신도 1급 발암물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발암물질을 알고 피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세 번째는 만성염증도 면역세포를 피곤하게 만들고 영양결핍과 불균형은 면역세포를 무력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친환경 먹거리와 영양제를 골고루 또 충분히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자연노화를 낮추는 항산화 영양제, 면역세포를 파워풀하게 만드는 미네랄, 아이언, 셀레늄 등의 섭취는 필수입니다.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려면 건강한 먹거리와 영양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중요한 것은 수지상세포, NK세포, T세포, NKT세포 등 암을 잡아먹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사이모신 알파1 같은 면역주사가 필요합니다. 암 환자라면 당연히 암 성장이 멈추고 점점 줄어들어 모두 없어질 때까지 면역수액과 면역수액 치료를 꾸준히 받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면 면역세포를 스마트하고 파워풀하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how 질문에 대한 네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아내의 림프암을 앞서 언급한 네 가지 방식으로 치료해서 없앴습니다. 완전 관해를 이루었습니다. 당연히 항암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배제한 치료였습니다. 많은 암 환자와 가족들을 만나 상담하지만 항암 치료를 포기하는 건 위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대부분의 암치료 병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표준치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항암치료 없이 아내를 치료한 방법이 위험한 결정이었다고 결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항암치료가 100배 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암은 왜 생길까라는 why 질문을 하고 얻은 네 가지 방법을 따라서 치료했고 성공적으로 암을 치료했습니다. 단 한 사람만의 성공이라고 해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고 안전하고 삶의 질이 보장되는 방식이라면 경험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암이 재발된 후 혹은 전이된 후 저의 의견을 직접 듣고 싶어서 의원에 전화하고 직접 방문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항암치료를 포기하는 건 두려워합니다. 신뢰는 가지만 여전히 두렵다고 합니다. 두려움이 상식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많은 의사들이 당연히 면역치료지 항암치료는 절대 안 돼, 이런 말을 해준다면 안심이 되겠지만 언제 그런 날이 올까요? 그 전에 항암치료를 따라가다 목숨을 잃게 되면 얼마나 황망할까요? 아내의 림프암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는 이전의 삶으로 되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아직 암 유전자가 있으니까요. 이전의 식생활 습관과 유해 환경으로 되돌아간다면 면역세포는 다시 힘을 잃고 암은 언제든 다시 재발하거나 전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부부는 올바른 질문을 통해 얻은 해답을 꾸준히 실천할 것입니다. 50세 중반의 면역세포를 20, 30대 면역세포로 되돌리고 암 유전자가 정상 유전자로 되돌아올 때까지 계속할 것입니다. 열심히 수십 년간 일하며 납입한 연금을 오래오래 받기 위해서라도 장수할 결심입니다. 암으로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